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 5월 27일입니다. 6시 2분 전이고요. 오늘은 맑았. 현재 기온은 영상 13도입니다. 약간 쌀랑합니다. 6시 1분 지나고 있고. 넝쿨 장미도 다 떨어져 가네. 오늘 아침은 바람이 살살 불고 엄청 상큼합니다. 어제하고 2도 차이 정도밖에 안 나는데 날씨는 쌀쌀하게 느껴지면서 신선신선합니다. 하루새에 나무들이 더 큰 것 같으네. 이렇게 쫙 늘어져서. 아, 이것도 박태기구나. 박태기. 박태기 나무. 산에 있는 나무들이 거의 약.
아, 저는 어지럽고 몸이 안 좋아가지고.
아, 그러세요?
예, 안 오고 싶었는데.
아, 그래도 나왔다 들어가면 조금 낫더라고.
아이고, 그래도 나오는 게 낫겠죠? 네.
집에 있으면 안 나오기 시작하면 깔아진.
알아지고. 네.
그러니 어떨 때는 미친 사람 같아. 뭐 한다고 이 산에 이러고.
<laughs> 아니, 이거 약간 중독이에요, 이것도.
<laughs> 좀 맞아.
중독 아니면 이렇게 할 수가 없어.
근데 할 수가 없어요. 뭐든지. 그러니까 착한 중독이든 나쁜 중독만 아니면 중독은 돼야지.
좋은 거지.
그러니까 제가 이거 하면서 또 이거 찍는 거 이거를 안 하면은 조금 덜 했을지도 몰라. 근데
아니, 좋은 취미 가졌어요.
이것도 <laughs> 끈이 되는 거예요. 할 수 있는.
이것도 자꾸 처음보다 점점 발전되고 더 좋아지죠.
어떤 거요?
이거 하는 것도, 응.
이거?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늦었어요.
비 온 뒤라 되게 화창하네.
화창하고 상큼하네.
예.
어제하고 2도 차인데 엄청 오늘이 약간
오늘 많이 내려간다 그러던데.
오늘 많이, 아니 지금 13도더라고. 영상 어제는 15도 16도 요렇게 됐는데 별 차이 없어. 근데 엄청 <laughs> 아니 저기는 변화가 없어?
응?
저기는 변화가 없어?
응.
그대로 있어요?
변함없어요.
아, 되게 피곤하네.
내 요새 며칠.
어제는 내려올 때 지하철 타고 왔어요. 그러니까 3시간 넘게 걸린 거야.
아, 어디 저기.
아, 그래서 그런지 안녕하세요.
어.
되게 피곤해.
아우, 나는 저기야. 큰 저거 없는데도 지금 오늘 4일째인가?
잠이 잘 안 와. 어저녁에는.
잠은 잘 자는데, 아, 막 피곤해가지고.
자네. 어저녁에는 지금 몇 번 깼어? 세 번, 두 번, 세 번인가?
어.
화장실 가느라고.
저는 그거 항상 한두 번은 깨요.
그래갖고 반쯤 일어나야 되겠다 했는데 지났어.
음.
아주 상큼하네 오늘은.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 별로 없었는데.
그리고 해가 이렇게 일찍 떠요?
해가 일찍 뜨죠. 지금 5시 한
아니, 아까 5시나 반에 나왔는데, 집에서 딱 30분에 나왔는데, 벌써 해가 떠 있더라고.
다 이미 떴죠. 요새 지금 5시 한 10몇 분에 뜰 텐데.
어.
조금 전에 저희 백사동 같이 이렇게 올라오신 분, 저분도 걷는 걸 엄청 여기 좀 하시다가 안 하시고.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늦게 나오셨어요?
일찍 왔어요.
아, 그러세요? 아,
비가 오고 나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 정도가 아니고 엄청 상큼해요.
본 것 같아요. 그냥 반질반질반질.
예. 상큼하고 여기도 밝기가 너무 좋으네요. 할머니를 모시고 가야지. 네가 타고 가면 어떡해.
안녕. 안녕. 할아버지를 못 만났어? 못 만났어? 되는 거야? 아, 조금 건드린, 안 건드렸나? 여기 이렇게 동그랗게 쳐 있었는데 없어졌는데 비가 와서 없어졌.
그대로 있는 거 네? 비가 와서 저기 있죠.
응.
어휴, 조심하세요. 그래도 저쪽에 종이 보니까 여러 가지 심었나 봐.
글쎄. 신고 나는 비가 와서 나와서 뭘 작업을 좀 해놓으셨을까. 근데 호박 안 갖고 나오셨어요?
아유, 안 갔어요.
아, 안 갖겠어요.
오다가 교회에서 오다가 들렀었는데 깜빡했어.
응. <laughs>
나 갖고 와야지. 어제 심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우, 신선하다 정말. 오늘 아침 공기는. 비가 안 올 것 같았는데 갑자기 그렇게 또.
그 많이 왔어요.
예. 어제 우산도 안 갖고 나갔거든요. 여기 일기예보가 없더라고.
아니, 일기예보는 저기야 4시인가 몇 시부터 비 오는 거 돼 있더라고요.
우리 동네는.
근데 1시에 우리 점심 먹고 나오는데 교회에서 나와서 밥 먹고 집에 오려고 하는데 비가 떨어지더라고.
근데 아침에는 없었어.
예, 예. 오전에는 없어요.
없었어. 아니, 제가 끝까지 어제 거를 쭉 봤는데 없었어.
아, 난 어제 봤는데 오후에 있던데.
그래갖고 우산도 안 갖고 갔는데 이래도 비는 안 맞았어. 내리니까 조금씩 떨어지는데 뭐 그거야.
와, 바람이 많이 분다. 벌써 운동 끝나신 거야? 운동 끝나신 거야?
운동 끝나셨냐고요?
아,
오늘 시간을 착각해서 좀 일찍 나왔어요.
아, 그러셨어요? 좋은 하루 되세요. 어. 어제 갔더니 작약꽃이, 그 수도원에 작약꽃이 아마 많이 시들긴 했는데 안 시든 걸로 또 한번 찍었어.
예. 아, 어제 거기 구례도 갔다 오셨어요?
구례.
어제?
예.
어.
거기 매주 가니까.
어, 어, 그렇죠.
근데 갈 때는 이제 나를 데리고 가는데 조금 늦게 내려오겠대, 같이.
예. 예.
예. 그분이 거기 직원이었었거든요. 그래갖고 어제 또 캐모마일을 그 우리 그 수학 원장님이 계세요.
음,
그 양반이 거기서 농사를 조금 짓거든.
음,
캐모마일을 심어놨는데 그거를 잘라가라는 거야.
음,
그래서 나는 그것도 잘라와서 어떻게 하겠어. 그래서 안 하려고 그랬는데 이제 예배 끝나고 이제 그 같이 가신 분은 거기 직원이니까 거기 훤히 잘 알지.
음,
그러니까 미리 가서 벌써 또 잘랐더라고.
음.
그래갖고 나는 그냥 내려가겠다. 그리고 캐모마일이 별거 없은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 난 처음 들어봐요.
캐모마일 꽃이 국화꽃 같아. 조그만 국화꽃. 소국보다 작은데 요렇게 돼 있더라고.
음,
냄새가 그 캐모마일 차 냄새가 나더라고.
아, 그 차가 마실 수 있는.
예, 차. 예, 예. 그 캐모마일이 카페인이 없어요.
음,
그래서 대부분 그거를 저는 그걸 먹어요.
어,
가서 먹을 게 없어.
어,
그러면 이제 그거를 하비스커스하고 그래갖고 그거를 자기가 딴 거를 나보고 갖고 가는데 나 안 갖고 오고 싶은데 그냥 또 덜커덕 받아갖고 내려왔네. 그거 갖고 이제 말려야지 뭐 하겠지.
음.
근데 그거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건조기에다 건조기.
건조기가 없지. <laughs> 그래갖고 또 올라갈 때 또 텃밭에 있더라고. 그래서 둘이서 올라가 갖고 상추랑 다 따가라.
음,
그래서 또 상추랑 별거 다 심었어.
음,
그래서 그것도 해갖고 두 봉지를 갖고 와서 지금 씻어놨어. 그냥 김치나 담아야지. 별게 다 들었어. 한꺼번에 또 섞어서 김치 담아야지.
음,
그래서 어쩌냐 그걸 또 씻어놓고
음,
요만한 요만한 쪽지 하나 안 버리고 다 깨끗이 씻어서 그냥 물김치 담을 거니까.
음, 음,
상추도 세 가지인가 네 가지가 돼.
음,
그렇게 여러 가지를 심으니까. 수학 학원을 두 군데를 하는 원장님인데 사랑의 교회 집사예요.
예.
근데 거기 가서 봉사로 목사님한테 허락받고 거기 가서 봉사하고 있는 거예요. 수도원에 가서. 그래갖고 집을 또 거기 또 집을 얻어가지고 수도원 안에 마을이 있거든요.
음, 어머, 음,
그거를 이제 렌트를 해가지고 거기서 생활을 해.
음,
그러니까 렌트 한 주인이 요새 지금 미국에서 나와 있어.
아,
그래서 이번 주까지는 이제 그분이 있고 이제 다음 주부터는 또 다시 들어가서
음, 음,
아주 톡톡 튀어.
젊으신.
잘. 아니 우리보다는 젊지. 지금 60, 62인가 63인가. 그러니까 그래갖고 아주 그 양반 때문에 내가 거기에 코가 끼었어.
<laughs>
같이 이제 금식할 때
음. 그럼 거기는 기도원처럼 기도하러 오는 사람들, 일반인들이 이제,
같은 기도 일반인들도 있고 그러면 일반인들 숙소 대여해서 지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금식 프로그램을 일용해요.
어, 아, 이용하셨구나.
예, 그래서 금식 프로그램에 참석하면 이제 회비 내고 거기 이제 금식하고 그래서 금식하러 올라갔다가 만난 거야.
음, 음,
같은 룸메이트였어.
아,
그랬더니 얘기하다 보니까 뭐 사랑의 교회 목사님하고 저희 교회 목사님은 형제같이 지내셨거든요. 이 또 온누리교회 목사님하고 다들 형제같이 지내신 분들이야.
음,
그래갖고 이제 뭐 얘기하다 보니까 뭐 이러쿵저러쿵 해갖고 그때가 이제 여기 수도원이 창립 10주년이 되던 해야.
음,
그래갖고 목사님이 성가대를 만든다 그랬대. 그렇다고 같이 하자고.
음,
근데 뭐 다 노인들이니까 멀리서들 와요. 그 목사님하고 한 30년 지기, 40년 지기 분들이 지금 은퇴들 하고, 교회에서는 뭐 권사님 은퇴들 하시고 거기 올라와서 성가대를 하는 거야.
음, 음.
그래서 뭐 인천에서 또 분당에서 뭐 하여튼 각 곳에서 올라와.
아, 음,
그래갖고서는 한 20명 모여서 지금 성가대를 하거든요.
음,
그러면서 이제 자기네 성가대 이제 만들면 그날 그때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성가대를 만들면은 자기네는 성가대가 율동도 하면서 찬양을 한다는 거야. 그래서 내 말이 나이 든 사람들이 연세 있으신 분들이 율동하면서 찬양하기 그거 힘들어.
음, <laughs> 음,
율동은 나한테 맡기고 그냥 찬양만 해. 그래 내가 농담 삼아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모집을 시작을 하면서 전화가 온 거야.
음, 음.
성가대 한다고 와서 율동하라고.
어머, <laughs> 음,
<laughs> 그래갖고 올라가서 붙잡혀갖고 지금 2년.
잘 하셨네, 뭐.
예,
계기가 좋네.
잘했죠.
음,
그래서 이제 수화를 하게 된 거예요, 거기서.
음.
아휴. 소나무를 잘라놓은 데서도 아직까지 이게 그렇지. 물기가 있으면 자랄 수 있지. 절화 꽃꽂이가 되는 것 같이. 소나무가 누워서 자라고 있네. 징에 이거 오래됐는데 잘라놓은 지. 인사는 잘해요. 빰빰. 소나무를 잘랐잖아요. 저기 잘라놨잖아요. 거기서도 얘네들이 자라고 있어. 시들지.
아, 자른 거에서?
예, 자른 거에서 자라고 그 순들이, 새 순들이 나와 있어. 저거 지금 한참 됐잖아요.
어머, 어머.
여기 오래 가더라고.
음,
쟤네들이 잘라놓은 곳이 지난번에 저쪽에도 작년에 잘라놨는데 엄청 오래 가더라고. 근데 지금 여기 보니까 아주 바짝 그냥 순이.
음.
그러니까 생명력이 예.
강한 건. 근데 소나무는 저긴데 살기가 힘든데 키우기가 되게
글쎄. 예, 글쎄요. 근데 그렇게 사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 꽃 같은 거 꽃꽂이 할 때면 절화가 그래도 그런 데로 조금 며칠 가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것도 그런 식인가 봐. 한참 됐는데 아주 이번 비를 맞더니 그냥 바짝 섰네. 색깔도 그렇고. 12분. 숲속도 너무 신선해 보입니다. 오늘 아침은. 근데 오늘 아침 어떻게 새소리들은 많이 안 나? 빗방울들이 방울은 아니고 비를 머금어서 아주 싱싱해졌네.
싱싱해졌어.
거기 가면은 일주일에 보통 한 50명 정도 젊은 아이들만 등록해요.